폐월의 미모 초선은 과연 실제 인물인가? 초선과 관련된 사자성어로는 만사불사가 있는데 만번의 죽음도 마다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을 각오로 충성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암송추파도 있는데 여자가 눈빛으로 은근히 유혹을 한다는 뜻이며 2000년 6월 서천에서 한나라 시대의 무덤이 발굴되었는데 그 안에 여인은 초선의 장녀로 어미를 따라 촉으로 들어왔다는 글이 발견되었습니다. 초선은 왕윤의 노래와 연주를 하는 종으로 염제를 따라 촉으로 들어왔다는 글이 새겨진 묘비가 발굴되기도 했지만 고고학자들은 이 무덤이 초선의 것인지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무덤의 주인공은 초선이며 그녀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고 있으며 초선은 삼국지 연의에 처음 등장하는 인물이 아니라 이전 다른 작품에서 등장했었습니다. 원나라 때의 작극인 연환계에서 초선은 이름이 임홍창인데 영제 때 궁녀로 선발되었다. 정건양에게 하사되었을 때 여포를 만나 아내가 되었고 황건적의 난으로 헤어졌다. 나중에 왕윤에 의해 여포와 재회하게 됩니다. 원나라 때 소설 삼국지 평화에서는 초선은 임씨로 어릴 때 이름이 초선이며 남편은 여포로 임조부에서 여포와 헤어졌는데 왕윤이 동탁을 청해 초선을 바치친 후 여포를 초대해 부부를 상봉시켜 갈등을 일으킵니다.